지금부터는 사건 소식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갯벌에 고립됐던 칠십 대 중국인 남성을 구하고 순직한 순직 해경 관련 소식입니다. 이 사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진상조사단이 꾸려지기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 일단 영상을, 사건 당시 현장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고 이재석 경사가 갯벌에 고립됐던 중국인을 구조하려다가 이제 사망하는 그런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게 이 해경이 진상조사단까지 꾸렸어요?
그렇습니다. 외부 전문가 육 인으로 구성된 진상조사단이 꾸려졌습니다. 영결식 이후, 이제 내일 이후부터 활동 예정인데 민간 조사단이 구성된 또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
당시에 굉장히 이른 새벽, 늦은 밤 시간이었고요. 지금 물이 차오르는 모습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물이 차오르고 있어서 처음에는 발목 정도 깊이였지만 나중에는 정말 안타깝게도 순직한 이재식 경사 목 부분만, 이 머리 윗부분만 간신히 떠 있는 그런 모습까지 확인이 됐는데 왜 이렇게 늦은 시간에 혼자 구조에 나선 것인지, 정확하게 그 과정에서 인력의 충원이나 지원 같은 부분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한 부분은 없었는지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조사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특히 외부 인사로 구성해서 좀 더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밝히겠다는 의지가 좀 담겨 있다고 보여집니다.
음.
네, 그런데 살펴보면 원래 출동이 이인 일조 출동이 원칙이라면서요. 그러면은 진상조사단은 이인 일조 출동 원칙이 왜 안 지켜졌는지 이거를 좀 중점적으로 보게 될까요?
그렇죠. 사실 어떤 구조 활동에 나설 때는 이제 한 명이 위험에 처하면 다른 사람이 적극적으로 구조를 추가적으로 알리고 또 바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이 인 혹은 그 이상이 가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예.
뿐만 아니라 당직을 서는 인원도 혼자 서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이 함께 당직을 서는 것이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기 위한 건데 사실 그 상황의 급박한 그 상황도 우리가 대화와 영상으로도 확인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여러 차례 추가적인 인력 파견을 이제 물어보는 그런 부분도 담겨 있기는 하지만 정확하게 지금은 어느 정도의 위험도인지에 대한 인식이 좀 미흡했던 거 아닌가 싶고, 물론 이것이 정식 출동 명령을 받은 것인지 아니면 어떤 구조 차원에 나간 것인지에 따라서 반드시 이인 일조가 지켜져야 되는지 판단은 다를 수 있다고 이야기가 나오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예. 예.
안전하기 위해서는 더 엄격한 원칙이 지켜졌어야 함은 분명하고요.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도 정확한 가이드라인 그리고 출동 원칙에 대해서 이번 기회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아, 진상 규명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소방관이든 경찰관이든 사람의 목숨을 구하는 직업인데 사람을 목숨을 구하다가 자신의 목숨을 잃게 되는 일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아, 구조 대상자가 중국인이었다는 점에서 중국에서조차 추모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중국에서도 추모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해시태그로 뭐 감동적, 그는 중국인의 영웅이다 이런 글들이 보이고 있고요. 한국에는 참 좋은 사람들이 많다. 국적에 상관없이 그는 진정한 영웅이다. 감사하다. 이런 애도의 뜻을 표하는 중국인들의 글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진상조사를 한 다음에 결과가 나오면은 그, 여, 그 결과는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건가요? 뭐 예를 들어서 이인 일조 규정을 위반했다 이런 게 나온다면은 그 이후에 후속 조치는 어떤 게 이루어지는 건지 궁금해요.
당연히 어떤 관련자들이라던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제대로 법을 지키지 않았다거나 관리에 있어서 문제점이 지적된다면 그에 따른 처벌이나 징계는 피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규정들을 위배한 부분이 없다고 하더라도 진상 규모에 따라서 미흡한 부분이라던가 아쉬운 부분이 남는다면 앞으로 개선책에 분명히 반영돼야 되기 때문에 진상조사 결과는 유족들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도 그리고 앞으로 이런 재발 방지 대책을 위해서도 반드시 중요한 역할을 하리라고 봅니다.
예.
예, 고인의 명복을 빌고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